어, 일단 학교를 대표해서 선수로 나갈 수 있다는 게 큰 영광이기도 하고 어, 저번에 선수를 많이 챙기지 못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설욕전을 치르기 위해서
좀 선수 연령대가 좀 전반적으로 많이 낮아졌고 그만큼 좀 열심히 뛰는 게 좀 달라진 것 같습니다.
일단 그 상대팀에도 아는 선수가 좀 많아서 그냥 어떻게 상대해야 되는지 그 정도만 숙지 서로 하고, 그리고 다, 다행히 저희 팀에 동현이 형이 있어가지고 합을 많이 맞춰봐서 좀 편했던 것 같아요. 그거는.
네, 저도 강진이랑 합을 평소에 많이 맞춰봐가지고 서로 어떤 플레이를 좋아하는지 알고 있었고, 또 저희 팀원들이 다 같이 속공도 열심히 뛰어줘가지고 좋은 경기 했던 것 같습니다.
어, 앞으로 농구를 학년이 올라갈수록 많이 할 수 있는 기회도 없기도 하고 작년에 또 여기 지원을 했다가 안타깝게 탈락하게 돼서 이번에 조금 다시 마음을 잡고 나오게 된 것 같습니다. 나아진 부분은 아무래도 이 농구부 형들의 꾸준한 가르침으로 인해서 더욱더 독기가 생기고 더 열심히 더 빠르게 뛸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그 부분은 발전했다고 생각을 합니다.
작년 역동전부터 하고 있는데 뭔가 작년과 조금 더 발전된 모습이지 않았나 싶어서 이번 역동전이 더 기대가 됩니다.
새로 참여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뭔가 신인, 신인들의 경기력이 굉장히 기대됩니다.
뉴페이스들이 활약을 해주지 않을까.
어.
이번 트로이카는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경희대 시립대한테 진짜 미안하지만 이번에는 외대가 우승입니다.
빅맨에서는 질 자신이 없기 때문에 아 이제 외대를 이제 쉽게 볼 수 없게 이제 아 외대 강팀이구나를 좀 다른 대학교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.
네, 외대 화이팅! 유정민 화이팅!
전략은 저희는 특히 밴 픽을 좀 신경을 많이 쓴 것 같고요. 특히나 이제 카이사가 좀 이번 패치 버전이든 뭐 언제든 오피라고 생각을 해서 네, 카이사 애쉬 위주로 밴 픽으로 구성을 한 것 같습니다.
Top mid 정글 뭐 원딜 서포 다 초반 교전에 강하다. 어, 좀, 네, 싸움을 좀 잘하는 것 같습니다.
어, 일단은 저희가 되게 좀 티어도 높고 한 사람들이 이제 좀 모아가지고 제가 주도적으로 모아서 한 거라 뭔가 다른 사람들도 막 그렇게 좀 티어 높고 열심히 한 사람들 모였을까 봐 살짝 긴장했었는데 예, 생각보다 게임이 쉽게 풀린 것 같아서 예, 이제 한시름이 놓입니다. 아, 경희대 시립대 선수분들 작년 얘기 들어보니까 좀 잘하신다고 듣긴 했는데 그래도 저희가 언더독의 반란을 한번 일으켜 보겠습니다.
오늘 선발전에 참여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실까요?
아무래도 축구를 좋아하기도 하고 외대를 대표하고 싶어서 더 참여하게 된 것 같습니다.
추가 선발전 한다 해서 이번에는 꼭 뛰어서 트로이카 참여하고 싶어서 신청하게 됐습니다. 다들 이렇게 처음 발 맞춰보는 건데 외대 팀은 다들 개개인 역량도 좋으시고 합도 처음 처음 한 거 치고는 되게 다들 잘하셔서 좀 놀랐던 것 같아요.
아, 제가 평소에 축구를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또 좋은 기회가 있는 것 같아서 외대 학우분들과 축구 차고 싶어서 나왔습니다. 잘 화합해서 좋은 결과 이끌어낼 수 있도록 저희 외대가 시립대랑 경희대 다 꺾고 일 등 했으면 좋겠습니다.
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서 너무 힘들었고 어, 또 이제 모르는 분들이랑 많이 발을 맞춰봤는데 다 같이 열, 열심히 뛰면서 이제 보람을 느낀 것 같습니다.
역동전 축구 경기 같은 경우가 되게 중요해서 이번에 되게 객관적이고 좀 정확하게 뽑으려고 노력을 했고요. 그래서 지금 평가지나 이런 선수 개개인의 실력 그리고 경기력을 판단을 해서 주장단 분들과 함께 이렇게 네, 오늘 한번 뽑아본 것 같습니다.
남자 축구팀 대표 주장을 맡게 된 아라복과 임진우라고 합니다.
저는 부주장 경영학 전공 류덕현입니다. 어, 일단 개개인의 축구 능력을 가장 우선적으로 봤고요. 그리고 이제 저희가 팀으로서 가장 운영이 돼야 되기 때문에 팀으로서 어떻게 화합될 수 있는지를 중점으로 봤던 것 같습니다. 어, 최대한 공정하게 그리고 베스트 멤버로 나갈 수 있게 뽑을 수 있도록 돼가지고 어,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.
어, 저희가 일단 기존에 일 차 선발전도 진행했고 오늘 추가 선발전까지 진행했는데 어, 여러 가지 상황이 많았음에도 많은 학우분들께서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그래도 오늘 선발전 무사히 잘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저희가 작년에 사실 트로이카 남자 축구팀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해서 이번에는 좀 열심히 다 발을 맞춰보고 열심히 일정도 다 맞춰보고 해서 이번에 꼭 결승에 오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, 마지막으로 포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어, 저희 열여덟 명 모두 화합해서 최선의 결과를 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